아까 에어 뛸 때 허탈한 웃음이 떠올라.
아, 박스 존나 열심히 했는데.
<laughs> 그 공리 박스아웃 한 번에 소모한 체력 엄청나잖아.
그러니까.
아, 좋아.
왜 근데 쿼터 바꾼 거야?
그 쿼터 바꾼지도 모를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Nice! Nice 패스! 재현이 형 nice! 가보자 가보자! 뼈마리 받았어?
아니 아니야.
좋아.
오!
Nice!
어, 나 빠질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두 개 들어가고. 야, 지가 들이박아놓고. <laughs>
오, 좋았다.
까비! 까비 까비.
야, 진짜 저거 어떻게 막냐?
아, 진짜 저거를 막을 수가 없어.
<laughs> 어, 저 몇 년을 해도 막을 수가 없어.
유한이 형이랑 그냥 같은 팀 해야 돼.
나 중학교 때부터 20년을 봤는데 <laughs> 20년 동안 못 막았어.
같은 팀 해야 돼. 이길 수 없으면 합류하라. 안돼, 건호야.
오, 좋아. 어? 아이씨. 어, 내가 그럴 줄 알고 안 찍었어. <laughs>
오케이.
정확.
Nice!
오! 야, 좋았다.
Nice!
와. 야, 이게 잘 돌아가는데.
재현이 좋았어, 좋았어.
오!
아씨, 그냥 입 열고 그냥 반쯤 씹은 거 입에 넣어주네.
맞아.
나이스! 잘 쏴서, 와! 나이스!
뭐, 몇 점 차이 안 나네?
건호야 나이스! 4점밖에 차이 안 나, 4점밖에.
어, 이건 블록 맞는데.
아, 이거는 아닌 거 아니야?
어.
공만 친 거 아니야?
아, 사이드네.
와, 씨, 또 넘. 어우, 씨. 키, 키, 키. 4초, 4초, 4초. 14초. 야, 로우에 반대쪽 로우에 비었어.
아, 저기 나오네.
좋다, 뛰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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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줘.
오!
에이! 나이스 재현!
뭐야, 감기 걸렸어?
아니, 비염이 너무 심해서 그러고 나니까 목이 따가.
어.
감기인가? <laughs>
감기 같은데?
감기인가?
아, 아니 어저께 아침에 게스트 갔다가 울대를 개세게 맞았거든요. 그러고 나서부터 계속 기침이 나요.
아, 그거는 여기 안에 트라우마로 지금 일종의 상처가 생긴 거잖아.
근육이 상처가 났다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근육도 놀라면 염좌가 있잖아. 그런 개념으로 해서 안쪽에 기도 반응성이 올라가서 그래.
아,
여기 안에 염증 있다 착각하고.
아, 아. 진짜 게스트 갔다가 이렇게 완전 넥 슬라이스로 맞는 거 처음 맞아가지고.
그거 며칠, 일주일? 아, 어.
아, 그래요? 저 몰라, 감기라긴.
그거 근데 자꾸 신경 쓰면서 자꾸 <clears throat> 이거를 계속 하잖아?
네, 네.
그러면은 그게 2주, 3주 더 가니까 이 이물감 있어도 그냥 침만 삼켜.
아, 안 할라 해야 돼요? 그냥 꿀꿀. 아, 그렇구나. 아, 저는 컨디션은 전혀 감기가 아닌데 기침이 계속 나가지고. 삼켜. 형 도와주면 잘 돼가요?
어? 아, 아주 순항 중이지.
어. 형 같이 사시진 않죠 아직?
어, 12월 10일에 합쳐.
야, 12월 10일에?
미리 신혼집 들어가.
설레겠다. 아닌가?
설레지?
형수님은 형이 운동하는 거는 좋아하세요?
어, 본인도 헬스장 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아, 형수님 운동도 좋아하시는구나.
음.
나이스 패스!
역전?
역전!
야, 블랙 지고 있어.
3, 2, 1. 야, 그냥.